안녕하세요. 커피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 전 세계를 누비는 리치하우스 커피 스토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희는 최고의 스페셜티 커피를 향한 열정 하나로 뜨거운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리치하우스 커피의 김한상입니다.
커피 스토리의 심장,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리치하우스 커피 본사 공정과장입니다.
저희 공장이 조그만데 저는 조그맣게 하고 있는 소상공인인데, 오른쪽에 보시는 기계들은 요게 이제 석발기를 한번 터는데, 이게 이제 defect 난 것들, 돌 같은 경우는 이제 뒤로 빠지는 기계고, 거기에 이제 디스토나를 하나 꼈어요. 자석인데 요게 이제 어, 철성분, 그러니까 땅바닥에서 긁어오는 콩 같은 것들이 이제 조기에서 이제 좀 걸러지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내려와서 이게 스크린 사이즈까지 콩을 걸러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만 따로 이동을 시켜서 콩을 스크린 사이즈별로 십칠, 십팔, 십오, 십육, 더 작은 십삼짜리들 요런 콩이 있으면 마대에 들어가 있는 거를 한번 털어넣어서 정리가 되는 거죠. 사이즈별로. 그래서 분류하는 작업으로는 요 기계가 이제 아마 없습니다.
트렌드를 선도하는 저희만의 로스팅 기술과 공간 철학이 함께 녹아있죠.
그래서 이제 저만 있다고 또 장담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천이십오 년 캅카와 대표님과 현 커피 시장의 변화와 대응 전략 중요성에 대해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제 생두 회사와 원두 회사의 어떤 경계선도 굉장히 낮은 편이고, 이제 생두 회사도 살려면은 마진이 필요한데 그 마진도 시장이 빠르게 변하면서 온라인 쪽이 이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몰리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오픈되고, 또 커피에 이름이 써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진품하고 가품을 구분하는 것도 매우 어렵고, 근데 한국 시장이 빠르게 커머셜로 넘어가니까 마진은 더 없고, 그래서 뭐 이게 생두 커머셜 팔면 일 킬로그램 팔면은요, 글쎄요, 이백 원, 삼백 원 남기기도 쉽지 않은 게 실제고, 그러다 보면 생두회사도 생존을 위해서는 원두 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 결국 생두든 커피든 원두 커피든 자본 싸움 시장으로 갈 거냐 아니면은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페셜티 시장으로 갈 거냐에 어쨌든 다 결정을 봐야지 어중간한 건 사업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장사는 돼도 사업을 하려면 여기 중에 어딘가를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선택에서는 여기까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그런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이런 어떤 경제적 측면에서도 봐야 되고 가치사슬에서도 봐야 되고, 커피 품종, terroir, 그리고 시장에서의, 시장의 월드 마켓에서의 이 정도의 맛과 품질, 또 이 특징들이 얼마나 값어치 있을 것이냐를 귀신처럼 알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한데 그 전문가들이 우리나라에 너무 부족해요. 저희 회사가 사회적 가치를 이렇게 나름대로의 타겟으로 잡고 저희 회사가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참 쉽지 않고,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통해서 어쨌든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은 우수한 종자들, 그리고 또 이런 컵, 월드 커피 시장을 이해하고 농민들 스스로가 자기의 시 커피를 경쟁력 있게 만들고 또 그걸 가지고 시장에서 공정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이상은 사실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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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또 이렇게 또 하나 찍어줘야지. 이게 패밀리가 맞지?
수입 시 필요한 달러 같은 외화의 가치 변동이 수입 물가에 미치는 영향과 이것이 국내에서 물건을 팔아 돈을 버는 사람들의 가격 책정에 궁금합니다.
수입을 할 때 수입 물가를 생각을 한번 해봐요.
아, 다른 거? 아, 그 돈 갖고?
다른 거는 아니 다 수입하잖아.
네.
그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건 커피 팔아서 돈 버는 게 아니니까 수입할 때 그 돈을 내야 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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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어, 그치, 그치, 예.
예를 들어서 나 핸드폰을 그때는 뭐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 원 주고 샀어.
예. 아, 예, 예, 예.
이번에는 살려면 이천 원 줘.
아,
그러면 어떻게 해? 팔 때 어떻게 팔? 야, 이거 이천, 만 원, 만 원 팔았는데 이제는 이만 원씩 팔아야 돼.
아,
그럼 소비자들이 느끼는 물가 체, 체감이라는 게 인플레가 그냥 올라간다. 왜냐하면 그 나라는 기초적인 모든 걸 다 수입하는 거야.
아, 근데 그거 커피만 생각했구나.
이,
진짜, 그, 그게 커피, 사실은 커피는 요만큼인 거지.
아유,
사실, 팔기만 하는, 예,
실제로 그 사람들은 수입하는 거가 예를 들어서 그 돈 버는 사람들이 커피 팔아서 돈 버는 거는 사실은 얼마 안 되는 거야.
예, 예. 아,
그걸 그 돈으로
아, 저는 달러로 돈을 찾을 수 없는 줄 알았어요. 그- 아, 일본은 달러로 찾을 수 있다.
이거를 일본.
Rich House Coffee Story.
Rich House Coffee Story, twenty twenty-four, Tokyo S C A J World Specialty Coffee Conference and Exhibition.
자꾸 커피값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멕시코 같은 경우에 대해서 대표님이 한마디 해주셔야 돼요.
어, 예, 뭐, 제가 뭐 농장을 직접 하고도 있고, 저도 이제 외부에서 뭐 인력 자원을 사용을 하는데, 대부분 보면 이제 인건비가 한 삼, 사 년 사이에 지금 한 두 배 정도 올랐고, 그나마도 피커나 워커들을 구하기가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다 마을을 떠나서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돈을 더 많이 주는 농장에 취업을 가고, 뭐 이런 상황이 있고, 또 그거 이외에도 지금 세금 부분이나 그다음에 가공비, 모든 그 수출 제반 비용들이 지금 한 삼, 사 년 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올라, 올라 있는 상태거든요. 모든 인건비가 정부 자체에서 매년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올리다 보니까 최저임금이 올라가는 수준에서 농업은 더 힘든 일을 하다 보니까 모든 어, 그 노동자들이 어, 더 많은 급여를 요구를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이게 전부 원가에, 커피 원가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뭐 저희도 수출할 수 있는 단가들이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멕시코 커피 사업 하시니까.
아, 예, 예. 멕시코 커피 좀 많이 팔아주시고 홍보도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보고 계신 사진과 영상은 커피 전문가님들의 많은 자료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콜롬비아 엘파라이소라는 커피 농장이 처음으로 커피를 커피에 형 맥주나 뭐 와인 같은 술을 만드는 기술을 적용해서 커피 본연의 과일맛을 이끌어내는 커피를 생산하는 농장이에요. 그래서 복숭아, 뭐 리치, 뭐 딸기 이런 맛들이 나는 커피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게 예전에는 커피에서 뭐 어떤 과일 맛이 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는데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과일의 맛이 향미가 나는 그런 커피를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That bloom water. And as soon as it's done, I'll close the valve and add more water. So that's roughly at a minute. And I'm doing a fifteen, uh, two fifty. So I'm gonna add about up to about two hundred here. Not quite because I'm getting full.
What is the advantage over normal brewing?
No bypass.
Ah.
So all the water has to go through all the coffee.
Ah.
Uh-huh. So no water can get around.
Yeah.
Like a cone filter. Plus the bed is level and uniform.
Yeah.
And so that promotes uniform extraction. Whereas a cone, a cone, that's a irregular shaped bed, and so it doesn't extract evenly.
Ah, yeah, yeah.
And so then you're relying on this uncontrolled pour, which is, is a variable.
Ah.
이거는 그라인더들만 전부 다 모아놓은 모델명대로 있습니다.
자, 자카르타 카페쇼를 왔습니다. 아유, 우리가 조금 오후에 들어가는데 그래도 여전히 사람이 많군요. 이야. 어허, 안녕 들어왔어요. 어디서 많이 본 분들이 여기 다들 모여 계시는군요. 안녕하세요, 마테오.
안녕하세요, 마테오예요.
네, 미스터 강.
어, 미스터 강.
자, 리치하우스 커피.
어, Pleasure.
네.
감사합니다.
후에후에탄한 건 없어요? 후에후에탄한 거. 후에후에탄한 거.
Huehue is huehue. You testing this? San Miguel.
<laughs> 후에 커피는 마대를 안에다가 속을 비워서 뭔가 솜덩어리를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싸놨네요, 부스에다가. 하하, 재밌네요.
にせんにじゅうごねん、世界スペシャルティコーヒーの心臓、東京ビッグサイトで開かれたスキャッチ世界スペシャルティコーヒーカンファレンス。
So you pay the most expensive tea in the world. So you buy the most expensive coffee and I think all the luxury food. Japan is one of the best markets for luxury. For luxury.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꼈던 생생한 커피 트렌드와 깊은 insight가 여러분의 커피 생활에 새로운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이천이십오 서울 카피쇼에서 만나요. 리치하우스 커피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